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충훈티비의 이충훈입니다. 내 집 마련 청진기 제십육 화 근린생활시설 주차 문제로 문의드립니다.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페 첫 번째, 카페에 대한 질문 답변을 말씀드리고요. 제가 청진기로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시죠. 근린생활시설 주차 문제로 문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빌라를 알아, 알아보던 중에 근린생활시설, 아, 이른바 근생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시에 비해서 이, 삼천 정도 저렴하더라고요. 아, 이것저것 알아보는 과정에서 근생으로 들어간 세입자는 빌라 주차장에 대한 주차 권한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아, 주차 공간에 대한 권한이 정말 아예 없는 건가요? 아, 주차 공간에 대한 부분만 해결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아, 카페, 카페에서 답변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건물에 근생에 들어간 경우에는 주차 공간이 부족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열 집이, 어, 열 대의 주차 공간이 나와야 하는 곳에서 두 세대가 근생으로 추가되면 열 세대가, 열 세대가 열 대의 주차 공간을 사용해야 하는, 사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요거 약간 좀 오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어, 주택이라고 하면 세대당 한 대의 주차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열두 세대가 있다. 그 중에 두 세대가 근생이다 보면 열 대의 주차 공간이 필요합니다. 다만 전용 면적이 좀 작아지고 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 최대, 최대, 아, 전용 면적이 작아지면 아, 한 세대에 영 점 오 대까지도 기준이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으로 봤을 때, 아, 그냥 주택이라고 하면 일 세대에 주차 대수가 한 대라고 보시게 되, 보시게 되고요. 아, 그랬을 때 근생 같은 경우에는 아, 쉽게 얘기해서 두 세대를 넣어도 주차 대수 한 대만 넣어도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다 전용 면적이 작다면 더 작아질 수가 있는 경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 주차 공간이 실제적으로, 어, 근생이 들어가는 순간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그 부족한 만큼 써야 되는 상황이고요, 법적으로. 네. 자, 근생의 경우 주택이 아닌 상가를 개종해서, 근데 이, 이 문제점이 요게 아니라는 거죠. 아, 상가를 개조해서, 어, 주택으로 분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에 원상복구 명령 또는 벌금이 부과되며 마찬가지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매도할 때 매도가 굉장히 힘든, 어, 편이고요. 그리고 거주용으로 매매할, 매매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주용으로 이걸 근생으로 주택을 구매하는 거는 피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결과론적으로 이, 삼천만 원 저렴한 근생을 매매하시고 더 큰 재산적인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일반 다세대 주택 쪽으로, 그냥 빌라 쪽으로, 어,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 집 마련에 있어서 근생 같은 불법적인 요소는 큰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중한 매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아, 요 청진기로 어딨지? 어, 네, 청진기로 핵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의 핵심은 가-, 정확하게 이겁니다. 사실 주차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차도 상당히 지금 근생이 들어가는 순간 적어지고요. 아, 그리고 뭐냐면 근생이라는 건 뭐냐면 상가, 상가를 주택으로 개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쁜 집이라는 탈을 쓴 상가라는 거죠. 그래서 꼭 사야 되는 이유가 없다고 하면 절대로 사지 마십시오. 물론 근생도 필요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걸로 상가를 사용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거주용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핵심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생생활, 근린생활시설은 예쁜 집이라는 쓴, 예쁜 집이라는 탈을 쓴 상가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좀 점검하시고요. 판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